하늘에서 나를 지켜주니 내가 빛나리라. 무슨 일인지 넓게 펼칠 수 있는 그런 운기거든요. 이제 평야의 곡식이 막 무르익는 그런 해운년이 됐고, 또 그러면 어때? 좋잖아. 열심히 사랑사랑해서 좋은 가정 이루시고 얼마든지 할 수 있으니까 문이 열린 운기니까 빨리 먹으면 체하듯이 음, 천천히 음, 그래야 더 좋은 일이 생기고 조금 느린 템포로 가도 나는 좋다. 네, 안녕하세요.
개띠, 개띠를 하려고 하니까 강아지들이 짖네요.
반갑습니다. 네. <laughs> 쟤네들도 도를 닦아서 네. 아나 봐, 뭔가를.
<laughs> 자기 얘기하는 줄 아나 봐요.
음, 음, 음.
<laughs> 어, 이천이십이 년 이제 개띠 분들의 이제 운세.
네. 개띠는 이제 올해 또 임인년이 오면서 합이 들어. 인오술이잖아.
네.
개띠. 이제 스물아홉 살 갑술생. 이분들 이제 올해 이제 초반부터 이제 이동 변동수가 많이 일어날 겁니다. 근데 이제 해운년으로 합이 들기는 하지만 나를 끌고 가는 운기는 좀 이제 긍정적인 운기랑 부정적인 운기를 보면은 부정적인 운기가 이제 더 동반할 수도 있거든요. 근데, 근데 그거를 이제 내가 차분하게 지혜롭게 서두르지 말고 가라앉히면 후반전에 가서 내가 또 직장 변동, 또 기술 이런 거를 이제 직에서 이직할 수 있는 그런 운기입니다. 모든 것을 신중하게 생각하시면 괜찮습니다. 또 사십일 세 임술생 이분들은 좋아요. 음, 올해 이제 나를 도와주는 운기가 무슨 일인지 넓게 펼칠 수 있는 그런 운기거든요. 이제 평야의 곡식이 막 무르익는 그런 해운년이 됐고, 또 그러면 어때? 좋잖아. 음, 그래서 이제 웃을 수 있고, 이분들은 마흔한 살이지만 시집장가 못 가신 분들은 갈 수도 있어. 또 음, 좋은 연인을 만나서 경사스러운 일이 일어날 수도 있고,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, 음, 시집 장가 안 가신 분들 눈 크게 뜨고 열심히 사랑사랑해서 좋은 가정 이루시고 얼마든지 할 수 있으니까 문이 열린 운기니까. 그런데 또 너무 서두르지 말고, 그래서 일 년 중에도 나이의 때가 있고 시가 있거든요. 그 때를 잘 기회를 봐서 하시면 좋고요. 빨리 먹으면 체하듯이 음, 천천히 음, 그래야 더 좋은 일이 생기고 조금 느린 템포로 가도 나는 좋다. 또 오십삼 세 경술생 이분들은 나이는 참 좋다.
나이 오십삼이라는 숫자 좋다 이거죠.
음, 오십삼 세면은 이 나이에는 내가 뭔가 좋은 일이 많이 발생할 수 있는 나이거든요.
네.
그런데 해운년이 합이 들었지만 안 좋은 것도 조금 있어. 다 백 퍼센트 좋을 수는 없어요. 그럼 칠십 퍼센트는 좋으면 삼십 퍼센트는 좀 다운될 수 있다. 그래도 칠십 퍼센트는 상승이야. 상승하는 운기이다. 이동 변동 작은 문서 창업할 수 있는 운기이다. 뭐 이런 거. 음, 백 퍼센트 만족은 없으니까 나의 노력의 대가를 채우는 해운년이다. 또 새로운 만남이 발생할 수도 있고, 하여튼 뭐 생산성 있는 효과가 더 크다. 품질이 좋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. 좋은 일이 많이 발생한다. 안정될 수 있다. 또 육십오 세 무술생, 음, 그래도 어쨌거나 개띠는 뭐 임인년에 합이 들어오니까 좋은 경사스러운 일이 많이 생기는데, 올해는 좀 활발하게 육십오 세 이분들은 이제 집, 땅 이런 운기가 많이 들어와. 그래서 이제 사고 팔고 이런 거 너무 크게 벌리면 안 되고 소소한 걸로 내, 나의 욕심을 채워라. 또 칠십칠 세 병술생, 칠성이 두 개네. 칠칠. 음, 하늘에서 나를 지켜주니 내가 빛나리라. 음, 이분들은 이제 뭐를 해야 되냐, 뭐 그동안 내가 열심히 살았잖아, 그죠? 부부 함께 손잡고 이제 자연바람 쐬러 다니고 이제 그러시면 좋고, 이제 학창 시절의 친구나 뭐 이런 분들이랑 정담을 나누는 그런 시기니까 올해 편안합니다. 서로의 마음을 합칠 수 있는 운기.
음, 좀 이제 휴식을 갖고.
음. 네, 그러면 좋아요.
음,
음.
감사합니다. 선생님.
네.